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실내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어, 오늘은 집을 소개하기보다는 어, 삼억 이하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을 소개하기 위해서 실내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하는 지역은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요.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시설이 들어오고요. 차량으로 오 분 정도면 운정 신도시를 이용할 수가 있어서 뭐 대리운전도 들어오고 배달 음식도 되는 생활하기가 아주 편리한 지역이에요. 지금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까지 해서 많은 세대들이 입주를 했고 분양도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작은 땅들이 남아 있어요. 복층 빌라보다 싼 가격 삼억 이하로 내 땅 사십일 평의 집 일, 이 층에서 어, 스물일곱 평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, 용적률이 백 퍼센트가 나와요. 근데 지금 일단 땅 계산을 하시면, 계산을 해보면 사십일 평에 제가 지금 촬영하는 시점에 이 땅의 평 단가는 이백칠십만 원이에요. 둘을 곱하면 대지만 한 일억 천만 원 정도 금액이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는, 어, 도로를 제외한 이 전용 면적, 대지 전용 면적이 약 삼십사 평 정도가 나와요. 거기에 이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니까 사십 퍼센트를 곱하면 바닥에 앉을 수 있는 면적이 약 십삼 점 육 평 정도가 나오는데요. 또 여기 이제 용적률이 백 퍼센트니까 두 이를 곱하면 뭐 일, 이 층 합쳐서 약 이십칠 평 정도 이제 건축이 가능해요. 그러면 목조주택으로 지을 경우에는 평당 오백만 원 정도 이제 공사비가 들어가는데, 그 오백만 원 곱하기 이제 스물일곱 평을 하면 이 건축비만 이제 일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벙커 주차장까지 있어요. 벙커 주차장, 어, 약 열두 평을 만드는 비용과 기반시설, 부대 비용들을 모두 더하면 약 오천삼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, 그러면 이 집을 짓는데 이십칠 평짜리 이 층 집을 짓는데 약 이억 구천팔백만 원 정도의 이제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. 그리고 앞뒤 이 집에 도로를 뺀 이제 마당 정원이 앞뒤 마당이 약 스무 평 정도가 있는 집을 지을 수가 있어요. 오늘 제가 이 샘플동을, 어, 소개를 할 텐데요. 이 샘플동도 이제 분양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전에는 분양을 못 받았는데 지금은 이 샘플동은, 어, 이 대지 공급 면적이 전체 다해서 도로 포함해서 오십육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은 국민주택으로 지었어요. 어, 스물다섯 평 이하로 지었는데 서비스 확장 면적과 다락 열 평을 포함해서 분양가는 사억 초반입니다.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이 집은 샘플동이니까요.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집도 분양을 받을 수는 있어요. 대지 면적은 오십육 평이고요. 어, 국민 사이즈, 국민주택 사이즈로 국민주택 사이즈로 지었고요. 어, 전용 면적은 스물다섯 평이고 일 층과 이 층, 다락 열 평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사십이 평입니다. 아, 그리고 이 집은 레벨이 있어서 주차장 약 열두 평 정도가 있어요. 지금 한창 공사 중이라서 어, 지금 작업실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약 열두 평 정도가 되고 주차는 두 대를 하고, 어, 여기 이제 셔터를 닫고 이 주차장 안에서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지금은 공사 중이니까 외부에서 들어가 볼게요. 지금 여기에도 철제 문은 설치가 될 거예요. 철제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방금 여기가 주차장에서 들어올 수 있는 출입구였어요. 어, 집 앞에 작은 마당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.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. 남향에서 약간 동쪽으로 앉아 있고요. 삼 층짜리 건물이고요. 목조주택이고요. 외관은 스타코와 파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거실에서도 마당 정원으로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. 지금 현재는 난간까지는 설치되어 있는데, 아, 이 난간 앞으로 조경을 이쁘게 나무들로 하면 훨씬 더 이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참고만 하시고요. 지금 이 스타코 색상도 아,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꿀 수도 있고, 전체 다 파벽돌로 하실 수도 있고, 현무암을 두를 수도 있고, 다 모두 선택이 가능합니다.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일단 이 샘플동 문도 방화문으로 어, 게이트맨 번호키가 되어 있습니다. 방화문이라서 두께가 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음, 신발 수납장은 정면에 세 칸, 그리고 왼편에도 전신 거울로 된, 어, 신발 수납장이 세 칸, 모두 합쳐서 여섯 칸이 있어서 신발 수납 공간은 충분히 넉넉해 보입니다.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아, 일 층 바닥 면적이 약 열여섯 평 정도가 나와요. 들어오시면 이 수납장 옆에는 아, 두꺼비 집이라고 하죠. 저 단자함인데 저기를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수납장을 만들어서 수납 공간을 줬네요.
그리고 오늘 이 집은 일 층에 방도 하나 있습니다. 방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이 그렇게 넓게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어서 답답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일 층에도 코코홈 제품으로 해서 인터폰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까지 되어 있어요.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샤시만 조금 좋은 걸로 하시면 어, 겨울 춥지 않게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재는 아일랜드 식탁, 식탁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지금은 이거 샘플동이니까 원하시면 어, 식탁이 큰 거를 사용하실 분들은 어, 이걸 제거하시면 되는 거고, 현재 이 샘플동에는 여기 인덕션이 설치가 될 겁니다. 여기 아일랜드 후드도 이렇게 있고요. 주방의 수납 공간은 그렇게 넉넉해 보이지는 않아요, 이 집은. 그리고 이 안쪽 다용도실 쪽에 스탠드 냉장고 두 대 자리는 충분히 나옵니다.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충분히 나오고요. 수납 공간은 이 뒤쪽으로 넉넉하게 만들어 놨네요. 그리고 일 층에 여기 세탁실인데요. 이 좁은 협소한 공간을 더 활용을 잘하기 위해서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문을 만들어 놨고, 문을 열면 어, 작지 않은 크기의 세탁실이 있어요. 제가 이걸, 이 세탁실은 사이즈를 한번 재드릴게요. 근데 이 건조기는 위로 올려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어, 이제 메인 화장실이죠. 오늘 이 집이 국민주택 사이즈인데요. 이 화장실 위층도 그렇고 크기가 넉넉합니다. 지금은 여기 이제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, 여기에는 욕조도 큰 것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나와요. 그러니까 욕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욕조를 놓으셔도 되고, 그리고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 잘 되어 있습니다. 코너 선반은 없지만 뭐 샴푸라든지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이 밑에 되어 있네요. 여기 지금 음, 턱이 있어서, 이 모델하우스 턱이 있어서 문을 달거나 샤워 커튼을 달면 건식으로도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. 그리고 수납장과 거울, 그 세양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에 방이 하나 있어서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방이 하나 있어요. 어, 방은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방은 샘플동이었기 때문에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이 방은 별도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이 방은.
둘이서 살기는 조금 부족해 보이고 혼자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, 이 방은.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이 계단 옆에는 어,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. 깊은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는 지금 수납 공간 앞으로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골프백 같은 것도 한 두세 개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개의 방이 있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에 올라오시면 이 왼쪽에 있는 방이 안방이에요. 안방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, 위에 층도 실면적이 열여섯 평인데요. 방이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방들이 널찍널찍합니다. 어, 성인 둘이서 사용해도 충분히 넉넉한 크기고요. 현재 이 샘플동은 이걸 안방으로 만들어 놨어요. 이 안쪽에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는데요. 안방에 화장실이 없는 게 아쉬워요. 이 공간을 화장실로 만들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중간 방인데요. 이 중간 방도 어, 사이즈가 넉넉히 큽니다. 넓어서 이 방도 성인 둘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. 샘플동이라서 그런지 이 방에도 어, 저 붙박이장이 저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에도 이 세 칸짜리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에 있는 이 화장실은 일 층에 있는 화장실이랑 똑같은 크기예요. 구조도 똑같습니다. 단지 이 안에 있는 소품들 색깔만 약간 다르네요. 얘도 샤워 부스와 선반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얘도 턱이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뭐 문을 달든 아니면 샤워 커튼을 달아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건식으로 사용하면 곰팡이도 안 피고 훨씬 더 좋겠죠? 그리고 또 환기창이 있어서 요즘같이 추운 겨울에 샤워를 하면 환기도 잘 될 것 같고요. 여기에는 어, 넓진 않지만 어, 한 네다섯 명이 모여 앉을 수 있을 정도의 테라스가 있고요. 이 앞 옆으로 다 막힐 수가 없기 때문에 전망도 괜찮네요. 지금은 다 공사를 하고 있어서 이러지만 아, 이제 모든 세대들이 입주를 한다고 가정하면 꽤 이쁜 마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층에도 코콤 인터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열 평 정도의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집은 어, 샘플동이라서 다락을 넓게 약 열 평 정도를 만들어 놨는데요. 원하시면 뭐 한 다섯 평에서 여섯 평 정도만 다락을 만들고 나머지는 테라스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어, 제가 가운데 이 높이는 재보니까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왔어요. 가운데 부분은 웬만큼 서서 다닐 수 있고요.
오늘 파주의 맞춤식 단독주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